이거 아구찜 밀키트입니다. 순살 밀키트고 양도 많고, 이거 식당 가서 사드시려면 3만원 4만원 줘야 돼요. 아구찜 밀키트 양이 진짜 많습니다. 이게 진짜 식당 가서 드시면 4만원 5만원 4인분 정도 되거든요. 이게 다 살이라서 뼈 없는 분들이 드시면은, 뼈 싫어하시는 분들 드시면은 엄청 맛있습니다. 비리지도 않고. 일단 한번 맛 한번 보겠습니다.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습니다. 오늘 왜 잘 팔리는지 알겠다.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다 먹고 나가면 라면사리 내어 먹으면 끝나버립니다. 너무 생각보다 좀 짧은데 진짜 맛있네요. 이게 순살 그람수가 순살 700g 되거든요. 다 살이니까는. 제가 항상 소개해드릴 때 하는 말 있잖아요. 맛없으면 반품하시오. 다 몰아줍니다. 아, 진짜 맛있네요. 솔직히 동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네요. 뼈 하나도 없습니다. 다 살입니다. 저희가 많이 팔리는 거 아닌데 이거 일주일에 한 500개 정도 파는데요. 평점도 좋고 소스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구가 원래 동해안, 이것도 동해안 특산물 아닙니까? 제가 그래서 동해안 특산물만 소개시켜 주는데 참 대접 못 받는 생선인데 엄청 맛있습니다.
빨리 유튜브 100명 구독자 되면 내가 또 이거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. 조회수 아닙니다. 구독자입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안 사먹어도 됩니다. 맛있다는 거 비주려고. 와, 끝장나버려. 새우도 맛있고. 맞다. 순한 맛도 있고 매운맛도 있거든요. 선택가 드시면 됩니다. 꿀팁! 아구찜 시킬 때 손질 오징어 같이 시켜서 이으면 완전 해물찜이네요. 원래 제 옛날에 미더덕도 넣어주고 했는데 미더덕이 가격이 미쳐버렸어요. 3배, 4배 올라가. 다 못 보겠대요. 와, 진짜 맛있네. 자, 젓가락질도 한번. 젓가락질 뭐해야 되고. 한번.